안녕하세요. 대전 세종 누리카고 크레인입니다. 수산 887 상부 캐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면 전면 유리 닦아주는 와이퍼가 있고, 요거는 삼색등, 빨간불, 노란불, 녹색불, 요거는 작업등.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의자가 있고, 의자 밑에는 이런 식으로 히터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인입, 그리고 여기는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악셀은 전자 악셀입니다. 예전에는 오페라 실린더로 해서 하는 거였는데, 그게 하도 이 DPF하고 오류가 많아서 전자 악셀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 이제 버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수산 887의 컴퓨터 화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여기 붐의 길이, 그리고 반경, 모델명 써있고, 이제 전격 하중, 내가 들 수 있는 하중, 그리고 현재 들고 있는 양, 인양 하중. 지금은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으니 빵빵이겠죠? 그리고 붐의 각도, 그리고 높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핸드폰 거치대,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시가 꼽는 거 스위치에 있고, 얘는 이제 상부 시동 스위치, 그리고 얘는 블루투스 스피커, 얘는 무시동 히터, 리모컨, 그리고 껌, 음료수 다이, 얘는 유압 비상 정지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뭐를 만약에 사고가 나거나 그랬을 경우 유압을 비상 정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있는 버튼이고요. 얘는 빵빵이, 얘는 와이퍼입니다. 와이퍼. 얘를 누르면 와이퍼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겁나게 더운 여름을 날 수 있는 선풍기, 이거 하나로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에어컨을 직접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와이퍼 모터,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스위치들은 보면 여기 써 있겠지만 sub winch to speed, 그러니까 보조 윈치의 스피드를 저속으로 할 거냐 고속으로 할 거냐 그 스위치고, 얘는 이제 main winch to speed, 그러니까 메인 윈치를 고속으로 할 거냐 저속으로 할 거냐 하는 스위치지만, 지금 현재 얘는 옵션상 메인 윈치가 고속이 안 달려 있기 때문에 저속만 되기 때문에 쓰지는 않고, 대신에 여기에는 바건, 해제 및 작동 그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얘는 라이트, 작업등 라이트 스위치. 이 아이는 이제 limit가 작동했을 때 빵빵이 소리가 삑삑 하고 나게 돼 있는데, 그거를 끌 거냐 킬 거냐 그거 이제 작업해 놓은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엔 꺼놓고 혹시나 현장에서 원할 때는 켜드리기도 합니다. 이제 전체적인 사진은 이러하고, 레바 배열은 일반 카고 크레인하고 이 크레인은 좀 틀립니다. 왜냐면 제가 hydro를 했었기 때문에 hydro 배열로 바꿨어요. 그래서 얘는 스윙인데 일로 하면 좌스윙, 일로 하면 우스윙. 얘는 derrick, 그러니까 붐이, 시동을 한번 켜볼까요? 자, 시동을 켜고, 자, 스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우로 스윙을 합니다. 우로. 그리고 자, 이렇게 밀면 좌로 스윙. 그리고 얘는 derrick입니다. Derrick. 이 붐이에요, 붐. 자, 봐보세요. 붐이 숙어지고 다시 당기면 붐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얘는 윈치. 얘를 밀면 윈치가 내려가고, 다시 얘를 당기면 윈치가 감깁니다. 그리고 얘는 붐 기복, 그러니까 붐을 뺐다 접었다 할 수 있는 건데, 얘를 밀면 자, 보시다시피 붐의 길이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얘를 당기면 붐의 길이가 줄어듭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얘는 원래 그 페달, 요 페달에 들어가는 오페레 실린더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오일인데, 얘는 지금 현재 전자 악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는 쓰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수산 887 내부 조종석 모습은 이렇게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